안녕하세요. 스위트 다육입니다. 제가 화면에 이렇게 영상 촬영할 때 앞에 예쁜 거를 놓고 촬영하고 싶은데 오늘은 이제 무름병이 온 아이들이 있어서 조금 마음이 아픈 영상이에요. 날씨가 어제랑 오늘 너무 더워요. 지금 뭐 여기 날씨가 33도까지 올라가고 하우스는 40도가 넘게 올라가는 거의 뭐 한여름 정도 되는 날씨고요. 날씨가 점점 점점 더워지면서 다육이들도 이제 점점 점점 아파하는 아이들이 많아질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오늘 하우스 이제 돌아다니다가 여기 무름병 온 아이들이 있어서 영상에 담으려고 그러는데요. 여기 있는 두 아이는 무름병 온 지가 좀 됐는데 제가 그동안 이제 처치를 못했고, 요 두 아이는 제가 어제 발견했어요. 근데 이게 어제 발견은 했는데 한 뭐 2, 3일 전에 그랬을 수도 있고, 저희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제가 뭐 어저께 봤지만 이 아이는 벌써 안쪽에서부터는 뭐 3, 4일 전 그 전부터도 진행이 됐을 수도 있어서 오늘 이 아이들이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봐보겠습니다. 요 아이는 카르반인데요. 제가 요 아이는 이렇게 한쪽이 무름병이 온 지가 꽤 오래됐는데 계속 이거를 잘라야지 하면서 자르지 못했어요. 근데 이 아이는 한쪽의 아이는 좀 지금 상태가 좋은 거 보니까 목대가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뽑아 볼게요. 뿌리도 괜찮고요. 요 아이는 지금 보시면 여기는 이제 예전에 있던 뿌리고 여기는 이제 새 뿌리가 나오고 있어요. 그럼 이쪽에서 뿌리가 안 좋을 수도 있는 확률이 있고, 또 뿌리가 괜찮은데 여기서 새 뿌리가 나오는 걸 수도 있어요. 그래도 이쪽에 목대 쪽에 있는 뿌리 쪽이 안 좋을까 봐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네, 보시면 이 목대 부분 잘린 데가 이렇게 무름병이 여기가 살짝 이쪽에 있잖아요. 이쪽에 보이시나요? 이게 뿌리 목대 쪽에 지금 무름병이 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쪽에 아까 기존에 있던 뿌리가 뿌리 역할을 못하니까 옆에서 실뿌리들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그 까만 부분이 없는 데까지 이렇게 깨끗하게 잘라 주셔야 되고요. 지금 요 옆에도 요것도 좀 무름병 진행된 지가 오래됐는데 제가 또 이것도 못했어요. 그래서 이것도 한번 봐보겠습니다. 이쪽 거는 완전히 여기까지는 괜찮았는데 여기서 새까맣게 이렇게 됐네요. 그래서 요 아이는 뭐 이렇게 해서 내비두면 여기서 또 아기가 나올 수도 있지만 그냥 요거는 과감하게 자르겠습니다. 이렇게 무름병이 온 아이들은 과감하게 이렇게 잘라주는 것도 좋아요. 이렇게 해서 요것도 뿌리가 괜찮고요. 지금 요 두 아이는 제가 이제 본 지가 며칠 안 돼서 언제부터 진행이 됐는지 모르겠는데요.
제가 작년에 요맘때쯤에 구독자님들한테 여름 지나고였던 것 같아요. 여름에 떠난 다육이 댓글 이벤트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의외로 다 되게 많이 나왔던 게 이 블루 드래곤이었어요. 근데 저는 작년에는 블루 드래곤을 가져와서 한 번도 보낸 적이 없었는데 올해 이제 매장에 블루 드래곤이 요게 한 3개 정도가 남아 있었는데 이 아이가 무름병이 왔어요. 그래서 요걸 보고서 아, 구독자님들께서 그때 말씀하신 것처럼 얘도 무름병이 잘 오는 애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군생이 아니기 때문에 밑에를 한번 봐보고 뿌리 쪽이 괜찮은지 한번 봐보겠습니다. 잎장이 지금 이렇게 몇 개가 이렇게 물컹하게 무름병이 온 거 보니까 제가 좀 발견을 좀 늦게 해서 그런 거지 좀 진행된 거는 오래된 것 같아요. 이거 보시면 이렇게 해서 완전 물컹물컹 이렇게 무름병이 왔어요. 목대가 괜찮으면은 괜찮은데요. 목대는 얘네가 뿌리가 엄청 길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택배 보낼 때는 한 요 정도에서 이렇게 잘라서 보내드리고 있어요. 지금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 아이는 목대가 깨끗해요. 밑에만 무름병이 온 건데 이거를 계속 내비뒀으면은 이 아이가 이제 무름병, 얘네가 아까 잎장이 이렇게 붙어 있었잖아요. 그럼 거기에 습이 차는 거예요. 습이 차기 때문에 이거를 빨리 이렇게 떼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 아이도 지금 보니까 목대가 깨끗하고 상태가 좋아서 이 아이는 좀 이제 건조하고 시원한 곳에서 키우면은 이 아이도 살 것 같고요. 제가 이 아이는 지금 깜짝 놀랐어요. 블랙 시리즈의 어떤 아이처럼 완전히 까망물이 들었는데 이 아이도 한번 상태를 보겠습니다. 요거는 화이트팜이에요. 화이트팜이 되게 잘 무너지는 아이는 아닌데 그래도 이 아이도 살짝 백분감이 있는 아이기 때문에 여름에 조금 다른 수월한 다육이보다는 백분이 있다는 거를 생각했을 때는 뭐 그렇다고 엄청 쉬운 아이는 아니죠. 얘도 뿌리가 지금 엄청나요. 그래서 한번 잘라보고 상태를 봐보겠습니다. 지금 이쪽에가 까만 부분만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도 지금 잎장이 이렇게 뚝뚝뚝 떨어지고 있어요. 이거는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얘도 무름병이 온 거예요. 이렇게 만졌을 때 후수수수 우두두두 떨어지잖아요. 얘는 답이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요거는 건들면 이렇게 다 떨어지고, 이런 거는 잎꽂이도 안 되는 거예요. 이건 잎꽂이도 안 되고 목대 쪽에서도 거의 안 나와서 지금 여기서는 여기 안에 나온 새끼도 제가 이걸 힘줘서 띄는 게 아니라 살살 하는데도 우수수 떨어지는 거 보니까 저 아이도 다 사망입니다. 사망. 요거는 보니까 얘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도 또 목대가 어떨지 모르니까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
예, 얘도 목대는 괜찮아요. 그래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아이 중에 요렇게 해서 요 아이들은 살 확률이 있고요. 이게 무름병이 온 거기 때문에 얘도 이제 병이잖아요. 그리고 이게 뒤에가 까맣까맣한 게 이게 응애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, 또 농장에서는 이제 여름에 좀 다육이가 뜨거운 거를 못 견디는 아이들한테 잎장에 이런 현상들이 와요. 그래서 이게 뭐 탄저병이다, 응애다, 아니면 그냥 계절적으로다가 힘들어서 그런 거다 하는 여러 가지의 말들이 있는데, 저도 솔직히 얘들 이렇게 되는 원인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일단은 이 아이들이 무름병이라는 그게 온 거기 때문에 또 균도 들어갈 수 있어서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해서 집에서 이제 여름에 이런 다육이들이 나올 거예요. 안 나오면 좋겠지만 이런 상황이 됐을 때는 저 아이들을 저렇게 놓고, 제가 이거 맨날 갖고 다니는 약통이에요. 약. 여기에 이제 응애랑 무름병약이랑 살균제랑 살충제, 뭐요, 살균제, 살충제, 응애 요 약을 다 섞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약을 듬뿍 주고, 얘네가 살았으면 좋겠는데 그거는 이제 얘네의 운명이겠죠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게 좀 뿌리가 여기 지금 잘린 부분이 마른 다음에 마사토 위에 이렇게 얹혀 놓아서 이 아이들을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름이라 이제 무름병이라든지 뭐 깍지벌레 이제 이런 게 엄청 많이 나올 거예요. 그러니까 구독자님들께서 이거를 빨리 처치할 수 있는 방법은 맨날 아이들 들여다보는 방법밖에 없어요. 다육이가 구독자님들의 발소리에 의해서 예뻐지고 커진다고 하잖아요. 예뻐지고. 그러니까 구독자님들이 관심을 안 가지면 이 아이들이 그냥 어느 순간 폭삭 주저앉아서 죽어버릴 수가 있으니까 아침 저녁에 맨날 이렇게 눈도장 찍으시고 확인하시고, 여름에 아이들 잠 잘 잤나 또 봐주고, 또 더운 날씨 괜찮았나 봐주시고, 그러면 아이들을 좀 이 더운 여름에 아이들을 하늘나라로 안 보내고 잘 반려식물로다가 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하우스에 너무 더워요. 그래가지고 좀 다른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이 아이들이 일단 제 눈에 딱 들어와서 이 영상 먼저 촬영을 했습니다. 날씨가 많이 덥고요. 내일하고 모레 비 소식이 지역별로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비를 약간 그 여름에 다육이 키우기 힘든 다육이 그런 아이들은 빗물은 웬만하면 맞추지 마시고, 아직은 장마 소식은 없으니까 좀 삐짝 마른 그런 아이들, 좀 튼실한 아이들은 빗물 조금 맞추셔도 돼요. 근데 흠뻑은 맞추시지 마시고 조금만 맞추고요. 날씨 더우니까 건강 잘 챙기시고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